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 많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다시금 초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힘들고 또 유혹 가운데 쓰러져 좌절하고 있을 때에 또 다시금 주님의 그 손길을 우리들에게 내밀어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드린 이 찬송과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오늘도 많은 성도님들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니까 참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좋으실까요? 네, 하나님 더 기뻐하시고 좋아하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교회에 왔을 때에도 수많은 선택 가운데에 오셨을 겁니다. 오늘 교회 가는데 무슨 색깔 옷을 입을까? 파란색 입을까? 빨간색 입을까? 핑크색 입을까? 예, 아니면 검정색 입을까? 하얀색 입을까? 수많은 고민 끝에 아마 또 그 아름다운 옷을 입고 오신 분들이 또 계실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손에 집히는 거 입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선택이 쉬운 분들도 있지만 또 어려운 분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변을 살펴보다 보면은 이 선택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좀 선택 장애라고 하는데요. 꼭 이것을 꼭 질병으로 이렇게 명하지는 않지만 심각하게 선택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놓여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콜롬비아 대학교의 경영대학원의 교수인 이 쉬나 아이엔가라는 교수님이 있는데요. 이분이 한 특별한 실험을 했습니다. 미국에 이제 슈퍼마켓이 있는데 슈퍼마켓 이 두 코너를 열었는데 한 코너에는 잼을 한 6종류만 이렇게 가져다 놓고요, 판매를 했고요. 다른 한쪽에는 24가지의 잼을 두고 판매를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나서 어디가 좀 더 많이 팔렸느냐 이렇게 연구 결과를 살펴보았는데 어디가 많이 팔렸을까요? 많은 곳에, 다 그럴 줄 알았는데 6개 있는 곳에 잼이 더 많이 팔렸대요. 그거 참 신기하죠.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거듭 반복 실험을 했는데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선택이 많을수록 더 고민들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의 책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택의 자유가 많을수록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선택 과부하로 인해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요즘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결정을 못하겠대요. 그래서 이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하나 사야 되는데 와서 엄마 아빠 이것 좀 결정해줘. 다 그렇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시키지도 않았는데 결정 못하는 청소년들과 또 청년들이 있을 수 있고, 심지어는 나이가 지그시 들은 우리 자제분들 가운데에도 아직 선택하지 못하는 그 기로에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들도 그렇겠죠. 우리들도 선택을 못해요. 저는 언제 선택을 잘 못하는지 아세요? 저는 다른 거는 결정을 되게 과감하게 잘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과일 가게 앞에서 과일 고를 때면 제가 늘 신경을 써요. 야, 이게 맛있을까 저게 맛있을까. 왜냐하면 저에게는 과일 고를 수 있는 그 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제가 사다가 먹었는데 매번 실패합니다. 아, 왜 이렇게 과일이 쓴지 몰라요. 왜 이렇게 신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알아야 됩니다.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또 무엇이 중요한지, 그리고 이 선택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설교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았습니다. 인생에 중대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과연 우리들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놓고 우리가 설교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의 기로 앞에 놓여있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굴까요? 바로 아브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많이 오해하는데 아브라함이 아니었어요. 아브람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 이 히브리어의 원어의 뜻을 보면 큰 아버지인데, 큰 아빠인데, 이 큰 아버지란 이름의 뜻을 가진 아브람을 부르셨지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를 부르신 것이 아니었어요. 맨 처음에 그를 불렀을 때는 그냥 큰 아버지였어요. 한 가정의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느냐? 바로 이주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 중에 하나가 이사일 것 같아요. 이주일 것 같습니다. 내가 경기도로 가냐, 서울로 가냐, 아니면 저 지방으로 가냐, 아니면 해외로 가냐, 이 중대한 결정을 할 때에 우리들은 많은 기도와 고민을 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아브람도 똑같은 상황에 놓여졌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좀 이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좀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창세기 11장 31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거든요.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아멘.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실까요? 누가 데리고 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데라가. 데라가 누구입니까? 아브람의 부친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1장 마지막에 보면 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났을 때에 마치 이 데라가 같이 나온 것처럼 보여. 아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기록이 되었겠죠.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는데 어디에 머물게 되었느냐라고 되어 있냐면 하란이란 땅에 머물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참으로 신기한 것이 이 하란, 이 갈대아 우르에서 이 세 아들이 있었는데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이었는데 막내 아들이 이미 죽었거든요. 참 그 이름과 똑같은 지역에서 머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창세기 11장 말씀이 마무리되게 되어 있는데 오늘 이 12장 첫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부르셨느냐? 아브라함을 따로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왜 그를 부르셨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는 많은 학자들의 이야기를 따르면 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을 때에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에는 나오지 않아서 학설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곧이곧대로 그래서 이랬다라고 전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가설인데 성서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데라가 그리고 그의 가족들을 데리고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갈대아 우르 땅에 큰 전쟁이 있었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흉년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여러 가지 학설들을 얘기해요. 그런데 이 데라가 어떠한 존재였는지 아십니까? 여호수아 24장 2절 말씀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뭐를 섬겼으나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참으로 놀랍죠. 아브라함의 가문은 믿음이 좋은 가문이었을 것 같은데 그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 숭배자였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갈대아 우르의 신을 섬겼던 자가 아브라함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그 아버지를 따라 그 아브라함도 무엇을 섬기고 있었을까요? 그동안? 갈대아 우르의 신을 섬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이 태어났을 때부터 좋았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돼요. 하나님의 다시금 부르심이 있었어요. 그 상황이 어디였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그 데라의 죽음 이후에 부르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데라에 대해서 유대교의 전승에 따르면 심지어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전승에 보면요. 즉 우상을 만든 사람들이 얼마나 그 신전에서 일을 했겠어요. 돈을 받고 일했습니다. 우상을 만들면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상에 대해서 진심이었던 자, 요즘에 진심이라는 표현 많이 하는데 진심이었던 자가 아브라함의 아버지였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열심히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보다 더 열심으로 불공 드리는 분들도 계시고요. 열심으로 타종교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의 열심을 따라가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108배를 넘어서 심지어 몇 배를 해요? 3000배까지 합니다. 우리 하라고 하면은 다 도가니 다 나갈 거예요. 얼마나 해요. 그 정도로 열심히 있던 자들이 누구냐? 이 당시엔 데라의 아버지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우상을 섬기는 가정 가운데서 누구를 부르셨느냐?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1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말씀인 줄을 믿으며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맨 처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셨다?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내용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이 세 단어가 너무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르셨다라는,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가 인생에서 처음 만나고 처음 받았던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그게 언제셨습니까? 세례를 받았을 때였어요? 아니면은 어릴 때적이었습니까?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오늘 이 장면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어떻게 초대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우리가 한 몇 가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안주하는 삶에서 불러내어 비전의 길을 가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읽어주십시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네. 참 이렇게 우리가 이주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거예요. 저도 이렇게 심방 가다 보면은 이렇게 북녘 땅에서 이렇게 내려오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그때마다 얼마나 제가 그 여정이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고향에 대해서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또 돌아가시고 그의 자녀분들이 이제 80대가 되시고 이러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릴 적에 보면은 이사할 때가 늘 힘들었어요. 이사한 날이 가장 힘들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전 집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7살 때 이사를 처음 한 것 같습니다. 저희들의 가족은 더 많이 이사를 했었어요, 보니까요. 근데 제가 태어나자마자 늦둥이였거든요. 그때 쭉 이제 어디 한 곳에 정착하여 살다가 7살 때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그때 제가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교회로부터 멀리 떨어졌어요. 주일마다 이제 우리가 교회를 갔는데 파란색 버스였습니다. 그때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 파란색이 그냥 하늘색 약간 그런 색깔인데 그때 뒤에는 또 차장님이 계셨습니다. 제가 보니까 제가 차장님이 계셨을 때까지 제가 버스를 탔더라고요, 어릴 때. 오라이 하면서 막 그런 얘기하면서 오라이 하면서 저 그때까지 어릴 적에 탔었어요. 맨 앞에 좌석에 타면은 그 차를 타고 집에서 교회까지 옮기는데 첫날 갔을 때 교회가 멀어지게 되니까 그게 이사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너무 이상한 감정을 남기게 됐는데 첫 감정이었어요. 아, 떠나는 것이 이런 감정이구나. 예전에 익숙했던 집에서 떠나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이었어요. 두 번째 떠났을 때가 초등학교 3학년이었는데 그때는 더 힘들었습니다. 방 3개짜리 빌라에서 이제 방 2개짜리 아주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된 거예요. 여러 가지 힘듦 가운데. 근데 그날은 대성통곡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예전 집에 대한 그리움도 있었는데 현재의 삶을 보면서 너무 싫은 거예요. 왜 우리가 내가 여기 와야 돼? 우리가 여기 와야 돼? 그러니까 이 떠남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많이 이런 이상한 감정들, 이 오묘한 감정, 이 과거에 대한 이 향수에 대한 그리움을 이게 씻어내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근데 저에게 시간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떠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주셨어요. 떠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은혜에 대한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복에 대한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이 존 오트버그 목사님의 이 선택훈련이라는 책을 보면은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성경 속에 나온 열린 문은 자신만을 위한 기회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에게 복을 전해줄 기회였다. 열린 문은 내 유익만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다. 열린 문은 미래를 완벽히 보여주지 않는다. 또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자세히 기록해 놓았으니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시지도 않는다. 아브람이란 사람 앞에 열린 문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것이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존재하기도 전에 늙은 아브람 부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과 사래야, 오늘이 그날이다. 어서 네 아비 데라를 떠나 네 길을 가라.
한번 계속 보여주십시오. 이 존 오트버그 목사님의 그 글귀 가운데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아브라함과 사래야, 오늘이 그날이다. 떠날 날이다라는 것이에요. 어서 네 아비 데라를 떠나 이제 내 길을 이제 가라 하셨던 것이요. 이처럼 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길은 어떤 길이냐? 전혀 과거에 꿈꿔보지 못했던 새로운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비전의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르실 때에 그때에 이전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 인도하신 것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이 말씀의 길 가운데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다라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우리들이 복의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2절 말씀도 함께 힘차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영어로 보면 쉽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You will be a bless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뭐냐? will 하면은 뭐뭐의 미래에 될 것이다. 너는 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지금은 그러한 상황이 아닌데, 지금은 복이 아닌데 너는 곧 복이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선포 장면입니다. 아브라함의 환경은 지금 복의 상황이 아니었어요.
이주한 상황에 이사한 가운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거부인 것처럼 보이죠? 아니요. 나중에 애굽 왕 바로가 내보내면서 수많은 양들을 같이 내보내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 소유가 얼마인지 우리가 알지 못해요. 그리고 그 아버지 11장 32절에 데라가 죽었을 때 205세라고 나와 있는데 그때 죽음 이후에도 이제는 내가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다고 했어요. 아버지도 의지할 수 없고 어떤 것도 의지할 수 없고 과거에 그 아버지가 만든 우상도 의지할 수 없었어요. 이 우상도 다 내버려야 됐어요. 이제 무엇이에요? 너 자체가 하나님의 복 자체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복 주세요, 복 주세요. 저는 이 기도가 틀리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구하기 전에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미 나 자신이 복의 존재라는 것이에요. 이 사실을 믿으시죠? 그래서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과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복덩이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복덩이입니다. 아까 2부 때도 제가 한번 말씀드려요. 복이라는 거예요. 제가 나갈 때도 아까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축복합니다라고 오늘 더 인사를 할 텐데 복이라는 거예요. 복 그 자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들은 복으로 충만한데 더 다른 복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할 때에 이미 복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을 이미 주셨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오늘 딱 두 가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복은요, 흘러갑니다라는 거예요. 함께 교복해 볼까요? 복은 흘러갑니다. 여러분들 우물이 고여있으면 썩어버리게 됩니다. 나 혼자만 어떤 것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 보면요, 썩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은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오늘도 너가 복이 될지라 말씀해 주신 그 이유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라는 그 전제가 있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너로 인하여서 많은 이들이 복인 것을 알게 하겠다라는 것이, 우리가 복인 이유는 아직 복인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깨닫기 위하여 우리를 복으로 삼아주셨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내가 아직 복이라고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그것을 전할 수도 없는 거예요. 심지어 이 복을 나만 누리고자 한다는 것이에요. 또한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이 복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성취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약속을 하게 되면은 다 이 약속이 깨질 때가 많잖아요. 저도 약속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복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해서 그렇게 큰 민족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말씀을 또 읽다 보면은 군데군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핍박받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요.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과연 그러면 이들이 진짜 복을 받은 것일까 의구심이 듭니다.
그래서 이 신약시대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참된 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도록 우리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을 통해 완성됩니다. 오늘 3절까지만 읽었는데요. 오늘 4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이제 무엇을 따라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이건 우리가 너무 많이 읽어서 거의 기억이 될 정도예요. 오늘 1절에 내가 너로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은 바로 그 즉시 순종하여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바로 순종하여 나갔습니다. 토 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좀 깊이 살펴볼 말씀이 있는데 그 이후의 말씀이 우리에게 좀 경종을 울리는 듯해요. 한번 띄워주실까요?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이 구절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주해가들도 있지만 저는 좀 다르게 긍정적이지만 좀 안타깝게 나중엔 좀 부정적으로 저는 해석을 했는데요. 묵상하다 보니까 그 이유를 발견하게 됐어요. 롯도 그와 함께 간 것 자체는 은혜였습니다. 무엇이냐? 그가 누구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던 아브라함과 함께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안 아내의 큰 아버지 역할을 했던 아브라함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는 본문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각 위치에서 그런 말씀으로 세워질 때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함께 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긍정적인 이 말씀에 보여지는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롯이 과연 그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갔을까? 성경을 읽어보면 창세기 13장에만 가봐도 이제 롯과 아브라함이 헤어지게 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왜 헤어졌습니까? 그들이 싸운 것은 아니었고 그들의 목자들끼리 싸웠다라고 돼요. 그들에게 양과 목축들이 있었는데 너무 이제 그곳이 비좁게 되어지니까 서로에게 먼저 양보하면서 떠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먼저 아브라함이 이 롯에게 제안을 하죠. 너가 먼저 선택해라 했을 때 이 롯이 한 번이라도 그래도 큰아버지니까 그래도 큰아버지가 먼저 한번 선택하십시오라고 하면 좋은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롯이 자기가 먼저 아 알겠습니다 하고 싹 눈을 들어보니까 너무 보기 좋은 비옥한 땅이 보이는 것이요. 그것이 소알 땅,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습니다. 즉 무엇이냐? 이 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쫓아갔고라는 본문이 없어요. 성경 가운데에도.
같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옆에 있었어요. 하지만 자신의 말씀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만 묵상이 되다가 오늘 이 말씀이 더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가? 나는 아브라함인가 아니면 나는 롯인가라는 것이에요. 우리 주변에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남편, 아내, 우리의 자녀들, 자녀손들, 믿음에서 멀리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우리 가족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보다 더 중요해요. 롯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의 제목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한번 기록해 봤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다는 말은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는 말과 같다.
이것을 돌려서 말씀드리면 믿음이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 안에 무엇이 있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안 읽어요. 내가 믿는다 하면서 그것은 아니에요. 거짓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지 진짜 믿음이 심겨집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 믿음입니다. 우리는 롯의 믿음을 버려야 됩니다. 더 이상 롯으로 살아가지 마십시오. 어제 말씀 은혜 받았다고 오늘 말씀 안 읽습니까? 그러면 롯처럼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정말 부랴부랴 도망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누구누구야 말씀 읽어라. 누구누구야 말씀 함께 큐티하자. 그래야지 너희들이 자녀가 산다. 너희들이 자녀손들이 말씀 가운데 선다. 함께 말씀 보자라고 초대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